안녕하세요, 힛별입니다. 오늘 제가 에센허브의 토너 두 개를 보여드릴 건데요. 함께 보실까요? 티트리 구십 카밍 토너입니다. 티트리 추출물이 구십 퍼센트나 함유되어 있는 대용량 토너입니다. 어, 성분표 맨 앞에 보시면 가장 많이 들어있는 성분이 제일 앞에 써있다고 해요. 근데 여기 보시면 티트리 추출물이 첫 번째로 써있는 거 보니까 구십 퍼센트나 함유돼 있다고 하는데 진짠가 봐요. 피지와 각질로 피부가 답답할 때, 민감하고 예민할 때, 과잉 피지로 피부가 번들거릴 때 이 토너로, 어, 깨끗하고 건강한 피부 케어를 해줄 수 있는 두 가지 방법이 있습니다. 함께 보실까요? 첫 번째로 맑은 티트리 토너로 사용하시면 되는데요. 흔들지 않고 사용하시면 위쪽에 있는 맑은 티트리 토너가 나온다고 하네요. 그러면 그게 보습력과 수분 충전, 진정 효과에 굉장히 좋다고 해요. 두 번째로 티트리 파우더 토너로 사용하실 수 있는데요. 밑에 있는 티트리 파우더 가루를 위층에 있는 맑은 티트리 토너랑 이렇게 섞어줍니다. Shake shake 이렇게 흔들어. 그러면 이중 케어 토너로 변신 완료! 피지 흡착 케어로, 어, 과도한 유분 및 피지 관리, 각질 정돈 이렇게 해주면서 피부결 개선 효과에도 굉장히 좋다고 하네요. 피부 손상 개선과 피지 컨트롤을 도와주며 미백, 주름 개선까지 이렇게 수분 공급과 유수분 밸런스를 도와주는 토너입니다. 아, 제가 팁을 하나 드리자면 이렇게 화장솜에 묻혀서 딱토로 사용하셔도 좋고요. 스킨팩으로 사용하셔도 좋습니다. 너무너무 좋아서 유사품도 있다니까 여러분들 초록병 속지 마시고 꼭 확인하세요. 짜잔! 두 번째 토너입니다. 어, 두 번째는 불가리안 로즈 토너입니다. 이 토너는 새벽에 해 뜨기 전 새벽 이슬 맞은 오에서 칠 톤가량의 장미꽃을 고압 추출해서 만든 토너라고 해요. 약산성으로 굉장히 순한 케어가 가능한 토너예요. 어, 성분마저 스무 가지 주의 성분이 들어가지 않은 그린 등급 원료로만 사용한, 어, 비건 인증받은 토너라고 해요. 찹찹! 탱글탱글 젤리 제형의 토너예요. 피부에 바르자마자 밀착되어서 끈적이지 않고 가볍게 수분 충전을 해주면서 다음 스킨케어 효능을 boost up 해준다고 하네요. 음, 쫀쫀하게 피부에 남아서 물광 피부를 만들어준다고 하는데요. 어, 사실 스킨, 로션, 에센스 기능까지 올인원 제품이라고 해요.
여러 번 덧바르지 않아도 산뜻한 수분 케어가 가능한 젤 토너인데요. 여기서 잠깐 제가 또 팁을 하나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피부에 바르는 족족 밀착돼서 여러 번 레이어링 해도 끈적이지 않으니까 여러분 아끼지 말고 듬뿍듬뿍 바르세요. 그러면 피부 미인은 여기까지 힛별이가 소개해드리는 티트리 구십 카밍 토너, 불가리안 로즈 토너, 에센허브의 토너들 이렇게 두 가지 소개시켜드렸는데요. 어, 재밌게 봐주셨으면 감사드리고 어, 구독, 좋아요 꼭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안녕!